오딘: 발할라 라이징 59초 뉴스입니다. 오딘의 세 번째 서버 이전이 12월 21일 수요일 정기 점검 후 진행됩니다. 현재 서버 내 모든 캐릭터와 보유 아이템 같은 계정 정보를 다른 서버로 옮기는 시스템이죠. 서버 이전권 판매 방식 및 일정에 관한 상세 내용은 추후 안내될 예정이니 참고하세요. 로스크바의 7일 출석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벤트 기간 매일 게임에 접속하면 출석 일수에 따라 이벤트 보상을 받습니다. 7일차에 접속할 경우 신성의 가호석 11회 소환권을 지급하니 매일 오딘에 접속해 보상을 놓치지 마세요. 클래스 변경 시작 후 실드메이든 두 직업의 점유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액슬러는 2.2% 포인트 하락한 4.7%로 최하위가 됐습니다. 액슬러의 부진으로 인해 디펜더는 0.1% 포인트 하락했음에도 5.5%로 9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상 오딘: 발할라 라이징 59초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